저랑 가볍게 랠리 좀 할 거예요. 준비.
네. 아이고.
준비. 어이. 어이.
감사합니다.
어이. 좋아.
오.
이거 뭐예요, 이게? 자.
아.
그렇지. 다시. 둘, 셋. 둘, 셋.
오.
둘, 셋. 둘, 셋. 둘, 셋. 준비. 보고. 보고. 와, 짧아. 보고. 준비. 준비. 준비.
아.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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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아이고, 죄송합니다.
그렇지. 좋아, 좋아. 어이. 어이. 아, 다시. 자.
아.
자. 아니, 이게 왜 밀려?
아.
자. 준비.
아, 미치겠네. 아. 아니. 아. 아, 볼이 안 보이네요?
오랜만에 쳐서요?
네. 어, 볼이 막, 막, 막 와요.
지금 제가 그냥 연습볼을 줄 때는 타이밍을 되게 늦춰서 편안하게 치셨잖아요, 다음.
네. 네.
근데 이렇게 랠리 할 때는 양쪽에서 때려버리잖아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타이밍을 잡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죠? 근데 지금 이렇게 깊고 빠른 볼인데 이걸 떨어지는 볼을 너무 기다리려고 하니까 자꾸 뒤에서 엄청 허우적거려요. 어, 막 이렇게. 그죠? 깊거나 빠르면 그 타이밍에 맞춰서 그냥 나도 그냥 스윙이 바로바로 나와야 되는데 너무 내가 원하는 타이밍만 기다리려고 하니까 계속 스윙이 계속 들려요. 어, 밀릴 수밖에 없어. 백핸드도 백핸드 안 치고 슬라이스밖에 안 치잖아요, 지금. 그죠? 어. 그래서 지금 오랜만에 치는 거긴 하지만 타이밍만 잡아요. 딱 무조건 다 앞에서만 맞출 수 있게.
네. 네.
알겠죠? 포핸드든 백핸드든 다 앞에. 얘도 앞에. 그래서 스윙을 최대한 하려고 해야 돼.
네.
자꾸 막 이러거나 막 슬라이스 막 이런, 어, 이렇게 공 너무 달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자신있게 빵빵 쳐줘요. 미스 나도 되니까. 알겠죠? 응.
파이팅! 어이. 어이. 스윙. 그렇지. 이런 거 바로 스윙이 바로 나와야지. 스윙. 스윙. 와, 짧아. 자. 아이. 다시, 빨리. 자.
아.
자. 자. 아이씨. 다시, 다시. 좋아. 좋아.
아.
준비. 어이. 그렇지. 타이밍 맞추고. 맞추고. 타이밍 맞추고. 준비. 자, 다시, 다시. 둘, 셋.
아.
셋. 셋. 둘, 셋. 셋. 그렇지.
아.
안 바빠도 돼요. 알겠죠?
네.
막 내가 잘 치려고 하는 것보다 지금 오랜만에 치잖아요.
네.
그러니까 타이밍만 딱 맞추고, 그쵸? 이런 거부터 신경을 써야 돼요. 알겠죠? 자세 이런 건 사실 둘째고. 어. 다시, 파이팅! 준비! 어이! 어이! 어이!
아.
좋아! 좋아! 오케이, 다시!
아. 아.
다시 준비. 보고. 우와차! 보고.
으아.
백핸드 쳐야죠. 왜 안 쳐요? 그래, 한 번 더.
으아.
그래, 한 번 더.
으아.
아이고, 안 돼, 안 돼, 안 돼. 자꾸 쳐야 돼요.
네.
알겠죠? 피하지 말고.
네.
자, 다시. 자, 자,
으아.
자,
으아.
자, 자, 준비, 준비. 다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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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오이, 오이, 오케이. 포발리 또 몸으로. 응. 조금 더 몸 잡아놓고. 응, 몸 잡아놓고 팔로 조금 더. 응. 오케이, 다시.
시작. 시작. 자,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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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아,
어이구야. 다시. 둘, 셋. 보고. 둘, 보고.
으쌰,
보고.
으쌰,
나와.
으아,
그렇지. 나와.
으아,
그렇지. 빵. 다시, 다시. 살려.
으아.
자. 자. 준비. 준비, 준비. 시작.
아,
아이고.
아, 진짜.
감이 다 없어졌죠. 네. 근데 지금 오랜만에 쳤으니까 뭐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건 진짜 어쩔 수 없는 거고. 근데 지금처럼 피하면 안 돼요. 알겠죠? 내가 감이 많이 없더라도 미스 나더라도 어차피 연습이니까 막 해줘요.
네.
음, 스윙으로 해서 하고 이렇게 해서 감을 채 찾아야지. 게임이 아니잖아요, 지금. 그죠? 만약에 지금 만약에 이게 게임이었으면 이렇게 되면서 감을 찾을 텐데 그게 아니니까 지금은 그냥 자신 있게 막 치면서. 알겠죠? 오늘 고생하셨습니다.